천지가 개벽하고 우리의 아들이 딸로 바뀌게 해주옵소서. 깊은 밤, 궁궐 한편에서 울려 퍼지는 저주의 목소리. 그리고 그 끝에는 두 여인의 처절한 권력 다툼이 있었습니다. 한 사람의 왕자는 죽임을 당하고 또 다른 왕자는 왕좌에 올랐지만 결국 두 집안 모두가 피로 물들게 되는 비극. 지금부터 조선 역사상 가장 치열했던 두 여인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다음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칠흑같이 어두운 밤, 궁궐 깊숙한 곳에서 기이한 의식이 거행되고 있었습니다. 무당 하나가 제단 앞에 엎드려 간절히 기도를 올리고 있었지요. 천지 신명께 저 궁궐의 중전이 왕자가 아닌 공주를 낳게 해달라고 빌고 있었습니다. 촛불이 흔들리는 가운데 무당의 목소리는 점점 더 절박해졌습니다. 과연 누구를 향한, 무엇을 위한 저주였을까요? 그 씨앗은 공교롭게도 중전이 출산을 앞두고 있던 그 순간부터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조선 왕실은 복잡한 권세 다툼 속에 놓여 있었습니다. 선조 임금에게는 첫 번째 왕비 의인왕후와의 사이에서 태어난 왕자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후궁 공빈 김씨의 소생인 광해군이 세자 자리에 올라 있었지요. 하지만 의인왕후가 승하한 뒤 선조는 새로운 왕비를 맞이하게 됩니다. 바로 김제남의 딸, 훗날 인목왕후로 불리게 될 인목대비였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비롯되었습니다. 새로 중전이 된 인목왕후는 당시 나이가 겨우 14살이었습니다. 반면 세자빈, 즉 광해군의 부인인 폐비 유씨는 이미 25살의 성숙한 여인이었지요. 11살이나 어린 시어머니를 모시게 된 세자빈의 심사는 복잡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느 날 세자빈은 새로 중전이 된 시어머니에게 선물을 가지고 찾아갔습니다. 궁궐의 법도를 따라 문안을 드리고 예를 갖추려 했던 것이지요. 정성을 다해 준비한 비단을 중전마마께 드리려 했지만 인목왕후의 반응은 차갑기만 했습니다. 인목왕후는 그 선물이 너무 화려하고 사치스럽다며 거절했습니다. 비록 나이는 어리지만 자신은 이 나라의 중전이며 중전은 만백성의 어머니로서 사치를 일삼아서는 안 된다고 말했지요. 세자빈은 그 자리에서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나이는 어리지만 중전의 위엄을 보여주려는 인목왕후와 궁궐에서의 선배이자 먼저 왕실에 들어온 며느리로서의 자존심이 있는 세자빈. 두 사람의 갈등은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인목왕후는 궁의 어른으로서 이번 일을 그냥 넘어갈 수 없다며 앞으로는 분수를 알고 처신하라고 말했습니다. 세자빈은 고개를 숙였지만 그 눈빛에는 굴욕감과 분노가 담겨 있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고부 갈등이 아니었습니다. 왕실의 권세 다툼을 흔들 수 있는 심각한 대립의 시작이었지요. 나이 차이는 물론이고 성격도 달랐던 중전과 세자빈, 두 사람의 갈등은 날이 갈수록 깊어져만 갔습니다. 세자빈은 곧바로 친정아버지를 찾아갔습니다. 유의분, 세자빈의 아버지는 딸의 표정만 보고도 무슨 일이 있었는지 짐작할 수 있었지요. 세자빈은 중전 마마께서 날이 갈수록 자신을 대하는 태도가 매섭다고 호소했습니다. 이대로 있다가는 세자 저하의 자리마저 위태로울 것 같다고 말이지요. 하지만 유의부는 아직 괜한 걱정을 하고 있다며 딸을 진정시켰습니다. 세자빈은 한가한 소리를 하실 때가 아니라며 중전 마마는 보통 내기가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유의부는 딸의 말을 듣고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만약 중전에게서 적장자, 즉 정식 왕비가 낳은 왕자가 태어난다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그 왕자가 세자가 되고 지금의 세자인 광해군은 자리에서 물러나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세자빈인 딸도 그리고 자신의 집안도 모두 권력을 잃게 되는 것이지요. 유의부는 자신에게도 생각이 있다며 밖에 사람을 불렀습니다. 곧이어 문이 열리며 한 여인이 들어왔습니다. 바로 김계시였습니다. 김계시는 당시 궁궐에서 상당한 영향력을 가진 상궁이었습니다. 특히 선조 임금과 광해군에게 가까운 사람이었지요. 유의부는 이 김계시를 통해 중전을 견제하려는 계략을 세운 것입니다. 김계시는 세자 저하를 위해서라면 못할 것이 없다고 맹세했습니다. 그녀의 눈빛에는 강한 의지가 담겨 있었지요. 유의부는 김계시를 이용하여 중전과 선조 임금 사이를 벌려놓겠다고 말했습니다. 더러운 일은 김계시의 손 하나면 충분하다고 말이지요. 하지만 세자빈에게 김계시는 마음에 들지 않는 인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김계시는 중전의 처소 근처를 자주 드나들며 선조 임금의 총애를 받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세자빈 입장에서는 김계시가 눈엣가시 같은 존재였던 것이지요. 세자빈은 김계시가 중전 마마 처소 근처에서 자주 보이는 자인데 어찌 믿을 수 있겠느냐고 반문했습니다. 하지만 유의부는 그것이 바로 기회라고 말했습니다. 김계시는 주상 전하의 총애를 받고 있으니 그 힘을 이용하는 것이라고 설명했지요. 유의분의 말에는 깊은 계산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것으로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다고 세자 저하께서 임금의 자리에 오르시고 마마께서는 중전이 되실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세자 저하의 옆자리는 당연히 세자빈에게 주어질 것이라고 말이지요. 김계시의 목소리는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세자빈을 위한, 그리고 광해군을 위한 음모의 씨앗이 뿌려진 것입니다. 그로부터 며칠 뒤 본격적인 계략이 시작되었습니다. 세자빈의 아버지는 다시 딸을 불러 구체적인 방안을 일러주었습니다. 김계시를 세자 저하 곁에서 떨어뜨릴 방법은 없으니 지금은 김계시를 이용하는 것이 최선이라고 말했습니다. 세자빈이 망설이자 유의분은 자신을 믿고 기다려보라고 말했습니다. 첩을 이용해서라도 중전과 주상전하 사이를 갈라놓겠다고 말이지요. 유의분의 계획은 대담했습니다. 김계시를 이용하여 선조 임금이 중전의 처소가 아닌 다른 곳으로 발길을 돌리게 만들려는 것이었지요. 설령 한두 번 실패하더라도 잃을 것은 아무것도 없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중전이 하루라도 임금을 뵙지 못한다면 그만큼 왕자를 낳을 가능성도 줄어드는 것이 아니겠느냐고 말이지요. 그 말에 세자빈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세자빈은 남편 광해군의 처지가 흔들릴까 봐 항상 걱정이었습니다. 만약 중전에게서 적장자가 태어난다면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나 다름없었으니까요. 그날 저녁 궁궐에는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중전의 상궁이 기쁜 목소리로 주상 전하께서 오늘 반드시 이곳으로 오신다는 전가를 전했습니다. 인목왕후도 얼굴에 희색이 돌았지요. 하지만 바로 그때 궁궐 한편에서는 다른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김계시가 거문고를 타기 시작한 것입니다. 은은하고 아름다운 거문고 소리가 밤 공기를 타고 퍼져나갔습니다. 그 소리는 마치 선조 임금을 유혹하는 듯했지요. 선조 임금이 중전의 처소로 향하던 중 그 소리를 들었습니다. 어디서 들려오는 소리냐고 물었고 내관은 저쪽에서 나는 소리라고 답했습니다. 선조는 발걸음을 멈추었습니다. 그리고는 거문고 소리가 들려오는 곳으로 방향을 틀었지요. 의도적으로 선조를 유혹하는 김계시의 계략이 시작된 것입니다. 김계시가 공손히 절을 올리자 선조는 그녀의 거문고 솜씨에 감탄하며 그 자리에 머물렀습니다. 결국 그날 밤 선조는 중전의 처소로 가지 않았습니다. 중전의 처소에서는 내관이 초조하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전하께서 당도하셨느냐는 물음에 내관은 오늘은 오시지 않으신다고 답했습니다. 인목왕후는 아까 분명 이곳으로 오신다 하지 않았느냐며 당혹스러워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실망과 당혹감이 섞여 있었지요. 김계시의 계략은 이렇게 시작되었고 세자빈의 뜻대로 일이 풀려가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운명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뒤 궁궐에 중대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중전 마마께서 임신하셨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온 궁궐이 들썩였습니다. 특히 선조 임금은 기쁨을 감추지 못했지요. 대신들이 일제히 경화를 드렸습니다. 선조는 활짝 웃으며 고맙다고 말했습니다. 중전이 임신을 하셨으니 이제 왕자를 낳는 일만 남았다고 말이지요. 하지만 이 소식을 들은 세자빈과 광해군 부부의 낯빛은 어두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세자빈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광해군은 진정하라며 중전이라고 해서 다 같은 중전이 아니고 왕자라고 해서 다 같은 왕자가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말에는 무언가 다른 뜻이 담겨 있었지요. 선조 임금은 대신들 앞에서 중요한 말을 했습니다. 이번에 중전이 왕자를 낳는다면 그 아이를 세자로 삼겠다고 말이지요. 이 말은 곧 현재의 세자인 광해군을 폐하고 새로 태어날 왕자를 세자로 세우겠다는 뜻이었습니다. 선조는 광해군이 후궁의 소생이라는 점을 늘 마음에 걸려했던 것이지요. 선조는 후궁들에게서 나온 왕자들 말고 중전에게서 낳은 왕자야말로 진정한 적장자라고 말했습니다. 세자빈의 친정아버지가 나서서 세자빈께서도 왕자를 낳으시길 간절히 기도하고 있다고 말했지만 선조의 대답은 단호했습니다. 선조는 그런 걱정은 하지 말라며 세자와 세자빈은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말했습니다. 중전은 아무 생각 말고 왕자를 낳을 생각만 하라고 했지요. 그리고 이 왕위를 이을 자가 누가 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일이 아니겠느냐고 덧붙였습니다. 광해군과 세자빈 부부에게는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었습니다. 그들의 처지는 점점 더 흔들리고 있었지요. 세자빈의 나이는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이럴 때일수록 마음을 굳게 가지셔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언제 세자 자리에서 쫓겨날지 모르는 형국이라고 말이지요. 광해군도 그러니 더욱 조심해야 한다며 목숨 같은 세자 자리를 지켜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광해군의 운명은 그야말로 풍전등화와 같았습니다. 중전이 왕자를 낳는다면 모든 것이 끝날 수도 있었으니까요. 중전의 출산이 가까워지자 궁궐에는 묘한 긴장감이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인목왕후가 산책을 나갔습니다. 상궁이 너무 오래 거니신 것 같으니 몸에 무리가 되지 않을까 걱정된다고 말했지만 인목왕후는 미소를 지으며 공기가 이리 좋으니 조금만 더 걷다가 들어가겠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때였습니다. 상궁이 갑자기 놀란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가만히 계시고 움직이지 말라고 말이지요.
인목왕후의 발 앞에 뱀 한 마리가 나타난 것입니다. 인목왕후는 놀라긴 했으나 다행히 괜찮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중전의 주변에는 사건 사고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처소 근처에서 소음이 들린다거나 이상한 물건들이 발견되기도 했지요. 그러던 어느 날 상궁이 중전에게 무언가를 보여드렸습니다. 인목왕후가 그것이 무엇이냐고 물었고 상궁은 궁궐 한편에서 발견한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그것은 저주 인형이었습니다. 짚으로 만든 인형에는 바늘이 꽂혀 있었고 그 위에는 중전을 저주하는 글귀가 적혀 있었지요. 인목왕후가 어디서 이런 것을 발견했느냐고 묻자 상궁은 나인이 차마 보이지 못하고 망설이다가 이제야 아랜다고 답했습니다. 인목왕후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누군가 자신을 저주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것이지요. 당시의 기록에 따르면 이 모든 일이 세자빈 측에서 벌인 일이라고 전해집니다. 중전의 출산을 방해하고 혹시라도 왕자를 낳지 못하게 하려는 계략이었던 것이지요. 인목왕후는 직접 세자빈의 처소로 찾아갔습니다. 세자빈이 왜 그리 놀라느냐고 물었고 세자빈은 이게 무슨 일이냐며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인목왕후가 저주 인형을 내보이며 세자빈은 이 물건을 처음 보는 것이냐고 물었습니다. 세자빈은 대체 무슨 말씀을 하시는 것이냐며 떨리는 목소리로 답했습니다. 인목왕후는 그럼 부엌에서 죽은 까마귀는 어떠냐고 물었고 세자빈은 처음 보는 물건이라고 답했습니다. 인목왕후는 차갑게 대체 누가 이런 짓을 벌인 것이냐고 물었습니다. 세자빈은 믿어달라며 자신들은 정말 모르는 일이라고 애원했습니다. 인목왕후는 아무래도 생각을 바꿔야겠다고 말했습니다. 그저 건강한 아이를 낳아서 전하를 기쁘게 해드리고 싶었을 뿐인데 이제는 꼭 왕자를 낳아야겠다는 생각이 든다고 말이지요. 그리고 혹시 자신이 왕자를 낳으면 이 세상이 뒤집어질지도 모른다고 덧붙였습니다. 인목왕후의 말에는 강한 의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중전과 세자빈, 두 여인의 대립은 이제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고 말았습니다. 궁궐 안에 긴장이 극에 달하던 바로 그즈음 뜻밖의 일이 동궁전에서 벌어졌습니다. 광해군의 셋째 아들이 갑자기 병에 걸린 것입니다. 세자빈의 나인이 급히 달려와 셋째 도령께서 갑자기 아프시다고 전했습니다. 세자빈은 어서 어의를 불러오라고 명했지만 나인의 대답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어의 어른께서는 지금 주상 전하와 중전 마마만 보시느라 동궁전으로 오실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세자빈은 우리 아들이 아픈데 어의를 부를 수 없다니 말이 되느냐며 분노했지만 어쩔 도리가 없었습니다.
당시 궁궐의 어의들은 모두 중전의 출산을 준비하느라 다른 곳에 신경 쓸 겨를이 없었던 것이지요. 세자비는 동궁전 약방에서라도 약을 구해 오라고 명했습니다. 하지만 나인은 약방에도 약이 부족하며 모든 약재가 중전마마 처소로 보내졌다고 답했습니다. 세자비는 이럴 수가 있느냐며 허탈함을 느꼈습니다. 권세의 무게가 이렇게 냉정한 것인지 새삼 깨달았지요. 결국 셋째 아들의 병은 치료받지 못한 채 악화되고 말았습니다. 세자빈의 가슴은 찢어질 듯 아팠습니다. 나인이 괜찮으시냐고 물었지만 세자빈은 괜찮을 리가 있겠느냐며 슬퍼했습니다. 내 자식이 죽어가는데 어찌 괜찮을 수 있겠느냐고 말이지요. 바로 그때 중전의 출산이 시작되었습니다. 궁궐 밖에서는 수많은 사람들이 초조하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과연 왕자일까, 공주일까? 모든 이들의 관심이 중전의 처소에 쏠려 있었습니다. 마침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중전마마께서 공주를 낳으셨다는 소식이었습니다. 광해군 부부에게는 잠시나마 안도의 한숨이 흘러나왔습니다. 공주라면 세자 자리를 위협하지는 않을 테니까요. 하지만 선조 임금의 마음은 달랐습니다. 광해군이 아바마마께서 속이 바짝바짝 타시겠다고 말했고, 선조는 괜한 소리 말라며 그저 중전마마께서 무사하시기만을 바랄 뿐이라고 답했습니다. 광해군이 마치 중전마마께서 잘못되시기를 바라는 것처럼 들린다고 말하자 선조는 그럴 리가 없지 않느냐고 답했습니다. 하지만 속마음은 달랐을 것입니다. 모두가 왕자를 기대했으니까요. 세월이 흐르고 중전은 다시 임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모두가 간절히 바라던 왕자를 낳았습니다. 바로 영창대군이었지요. 온 궁궐이 왕자를 낳으셨다는 소식에 환호성에 휩싸였습니다. 선조 임금은 기뻐서 어쩔 줄 몰랐지요. 하지만 광해군 부부에게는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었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태어난 왕자 영창대군. 이제 광해군의 세자 자리는 정말로 위태로워진 것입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선조 임금이 갑작스럽게 승하하고 말았습니다. 임종 당시 선조는 명확한 유언을 남기지 않았습니다. 결국 신하들의 추대로 광해군이 왕위에 오르게 되었지요. 광해군이 임금이 된 후 궁궐의 분위기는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이제 권세는 광해군과 폐비 유씨, 그리고 그들의 세력이 쥐게 된 것입니다. 얼마 뒤 궁명 대비마마의 친정 집안이 역모를 꾀한다 하여 조사하라는 명이 내려졌습니다. 인목대비는 놀랐습니다. 갑자기 자신의 친정 집안이 역모를 꾀했다는 누명을 쓰게 된 것이지요. 인목대비의 측근들은 진정하시라며 증거가 없으니 두려워하실 것 없다고 위로했습니다.
하지만 인목대비는 불안했습니다. 이것이 단순한 조사로 끝날 것 같지 않았으니까요. 인목대비는 광해군에게 믿어달라고 애원했습니다. 절대 그럴 리 없으며 증거도 없고 증인도 없지 않느냐고 말했지요. 신하들도 나서서 증거도 자백도 없는데 무엇을 어찌하겠느냐며 말렸습니다. 하지만 신하들이 영창대군을 어찌할 생각이냐고 묻자 광해군은 돌아가신 선조대왕의 혈육을 함부로 대할 수는 없지 않겠느냐고 답했습니다. 그러나 광해군 측근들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측근들은 이제 시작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미 대비의 손과 발을 다 잘라놓았으니 이번 기회에 확실히 해야 한다고 말이지요. 영창대군을 그냥 두면 훗날 화근이 될 것이니 유배 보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명백히 대비를 통해 역모를 꾀하려는 자들의 계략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결국 광해군은 어린 동생 영창대군을 강화도로 유배 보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영창대군은 그곳에서 의문의 죽음을 맞이하고 말았습니다. 인목대비는 권력 다툼 속에서 어린 아들을 잃고 말았습니다. 그녀의 슬픔은 이루 말할 수 없었지요. 영창대군이 죽은 후 인목대비는 서궁에 유폐되었습니다. 그곳에서 6년이라는 긴 세월을 보내야 했지요. 뒤를 잇는 것조차 힘들 정도로 어려운 시절이었습니다. 궁궐 안에 갇혀 아무도 만나지 못한 채 죽은 아들을 그리워하며 눈물로 세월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역사는 다시 한번 크게 흐름을 바꾸었습니다. 광해군 즉위 15년 만에 인조반정이 일어난 것입니다. 반정군이 광해군을 폐위하라고 외치며 궁궐을 점령했습니다. 그리고 인목대비 마마를 모셔오라는 명령이 내려졌지요. 순식간에 모든 것이 뒤바뀐 것입니다. 광해군과 폐비 유씨는 쫓겨나고 인목대비는 다시 궁궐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사랑하는 아들 영창대군은 돌아올 수 없었지요. 인목대비의 마음속 상처는 평생 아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폐비 유씨의 아들, 즉 광해군의 세자였던 이도 강화도로 유배되어 결국 죽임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인목대비가 아들을 잃은 것처럼 폐비 유씨 역시 아들을 잃게 된 것입니다. 결국 두 여인 모두 권력의 희생양이 되고 만 것입니다. 한 사람은 아들을, 또 한 사람도 아들을 잃었습니다. 두 집안 모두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한 것이지요. 인목대비와 폐비 유씨. 이 두 여인의 이야기는 단순한 고부 갈등이 아니었습니다.
양쪽 집안이 권력을 잡기 위한 치열한 세력 다툼이었지요. 단순한 고부 갈등을 넘어서 한쪽 집안과 다른 쪽 집안의 싸움이 되었고, 그 결과 결국 서로의 자식들이 죽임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인목대비가 낳았던 영창대군은 광해군에 의해 죽임을 당했고, 광해군의 아들이었던 세자 역시 인조반정 이후 강화도로 유배가서 결국 죽임을 당했습니다. 집안이 권력을 잡고 지켜내기 위한 일이었다고 생각했지만 결국에는 그 자손들이 죽임을 당하는 비극으로 결말을 맺게 된 것입니다. 권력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오늘의 승자가 내일의 패자가 될 수 있고 지금의 영광이 훗날의 비극이 될 수도 있지요. 인목대비와 폐비 유씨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권력욕이 가져오는 비극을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여인 모두 자신의 아들을 지키고 싶었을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권력을 향한 욕망이 결국 그들이 가장 사랑했던 아들들을 앗아가고 말았습니다. 역사는 이렇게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권력을 위해 인간성을 잃어서는 안 된다고. 그리고 증오와 복수의 고리는 결국 모두를 파멸로 이끈다고 말이지요. 오늘은 조선시대 가장 비극적이었던 두 여인, 인목대비와 폐비 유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권력을 향한 욕망이 얼마나 많은 이들을 불행하게 만드는지, 그리고 그 대가가 얼마나 참혹한지를 보셨을 것입니다. 두 여인은 결국 자신들이 가장 사랑했던 아들을 모두 잃고 말았습니다. 권력을 지키기 위해 시작한 싸움이었지만 그 끝은 참담한 비극이었습니다. 인목대비는 어린 아들 영창대군을 잃었고 폐비 유씨 역시 자신의 아들인 세자를 잃었습니다. 역사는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권력과 욕망이 인간을 어떻게 변하게 만드는지, 그리고 그 대가가 얼마나 참혹한지를 이 두 여인의 이야기를 통해 배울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께 의미 있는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다음에는 어떤 역사 이야기를 다뤄주면 좋을지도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의견 하나하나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